저는 도서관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장대은 목사입니다. 트리비움 아카데미 대표로 또 지역과 함께 소통하는 호도의 작은 도서관 관장으로도 사역하고 있습니다. 1998년도부터는 독서와 글쓰기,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목사로서의 저의 사역의 주제가 되었고요. 대안학교를 9년, 분당에 와서 담임 목회자로 지금 19년 차 사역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152개 교회가 함께 연합한 성남노회의 노회장으로 사역하고 있는데요. 바로 지금까지 저에게 하나님께서 준비시킨 것, 저에게 마음의 소원을 두고 준비하게 하신 이 기독교 교육의 콘텐츠들을 중심으로 일반 지역 교회 가운데 작은 것들을 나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지체로서 교회들과 함께 소통을 할 수 있겠다. 그래서 나에게 준비시킨 것이 바로 한국 교회, 세계 교회를 위한 준비일 텐데 바로 그 부분을 위해 준비된 사역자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간지능 독서법은 크게 독서의 전체상에 대해서 그림을 그린 책입니다. 이 책을 읽는 독자들에게 초기값이 있을 것입니다. 독서에 대한 많은 책을 봤고요. 그리고 글쓰기에 대한 교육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갖고 노력하신 분들이 아마 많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책을 안 읽으셨다 하더라도 일상생활에서 독서와 글쓰기는 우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죠. 다만 많은 이들에게 독서는 취미고 독서는 프로그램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분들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이 뭘까? 바로 커리큘럼으로서의 독서, 그리고 이 책을 통해서 아, 독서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구나라고 하는 전체상으로서의 그림을 전달하는데 목표를 두고 집필한 책이 인간지능 독서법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을 때 이 책 이외에도 수많은 독서법이 있는데 이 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유익과 어떠한 컨셉으로 이 책을 바라봤을 때 가장 도움이 될까? 저자로서 추천드린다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독서의 전체상을 장대은 목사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독서의 알파와 오메가를 장대은 목사는 이 책에서 뭐라고 그렸지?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면서 보신다면 인간지능 독서법을 통해 제가 전달하려고 했던 그런 내용들을 충실히 다 받아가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세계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전의 변화와는 다른 변화입니다. 무엇보다 인공지능 시대라고 하는 것이 이미 우리 삶 속에 들어왔는데 그 변화가 어떤 기계 그리고 컴퓨터, IT 분야만이 아니라 일상생활 깊숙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요. 누군가는 그로 인해서 피해를 받기도 하고요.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기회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인공지능 시대의 문명의 발달과 변화, 그 산물로 인해서 교회 교육, 또 어떤 목회, 그리고 크리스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위기로 작용할 수 있는 요소들도 인공지능 시대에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인공지능 시대가 될 때 과연 우리는 무엇에 포커스를 둬야 될까? 다시 말하면 인공지능 시대에 인간이 지금까지 가져왔던 그 장점들을 이제는 기계와 그리고 이러한 인공지능이 대신하고 있고 많은 것들이 대체되고 있는데 대체 불가능한 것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는요, 저는 인간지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인공지능이 바로 인간지능이 하는 것들을 가장 잘하지 않냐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지능이 가장 차별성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창조되었다라고 했을 때 저는 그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일까라는 생각, 그 질문을 많이 던졌습니다. 저는 바로 그 중심에 인간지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천지창조 세계의 생명체 그 누구에게도 주지 않고 인간에게만 월등히 탁월한 형태로 주어진 것, 인간지능이거든요. 인공지능을 만들어낸 것도 인간지능이고요. 그리고 인공지능이 개발되어지고 앞으로 발전되어가는 과정 속에서도 그 인간지능의 그 무엇, 대체 불가능한 바로 그 무엇이 앞으로의 시대도 선도해 나갈 것인데, 교회 교육은, 기독교는 하나님 형상으로서의 인간, 바로 인간에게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이 인간지능을 바로 세워가기 위한 플랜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교회 교육으로도 실현 가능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야 되고요. 그리고 목회자로서 목회 현장에서, 크리스찬으로서 삶의 현장에서 이 인간지능을 바로 세워간다면 변하는 세상 속에서 대체되는 존재가 아니라 대체 불가능한 존재로 저는 충분히 서갈 수 있고 교회가 그 선두에서 이것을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십진분류독서법은 하나님이 천지한 천지창조의 세계를 인류 역사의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그 세계를 문헌정보학자를 통해서 저는 하나님이 분류하게 하셨다라고 생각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천지창조 세계를 살아간 인류의 역사를 내다볼 수 있는 창문이요. 그리고 그 세계와 소통할 수 있는 출입구가 저는 십진분류라고 생각합니다. 십진분류는 도서관의 분류체계입니다. 000 총류, 100 철학, 200 종교, 300 사회과학, 400 자연과학, 500 기술과학, 600 예술, 700 언어, 800 문학, 900 역사. 이 10가지 주요 책의 하단에 각목에 100가지, 요목에 1000가지, 세목에 10,000가지, 그리고 세세목에 수십만의 분류체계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눈이 바로 십진분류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자녀들을 교육시킬 때 우리가 성경을 읽히고 책을 읽히잖아요. 그러면 어떠한 프리즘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느냐? 십진분류를 통해 세상을 바라본다면 어느 현장인가 그들은 바로 그곳에서 직업을 갖고 살아갈 것이고 전문성을 향상시켜갈 것인데, 아이들의 진로 교육에 있어서 이 십진분류는 천지창조 세계를 내다볼 수 있는 가장 큰 창이고요. 가장 성경적인 커리큘럼의 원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진분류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만나고, 그리고 그 세계를 살아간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저는 이보다 더 좋은, 이보다 탁월한 분류체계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배움의 커리큘럼으로 저는 십진분류 체계를 추천드립니다.
박이정 독서법이라고 하는 것은 박과 정입니다. 박독서는 넓은 독서입니다. 십진분류 독서법 말씀드렸잖아요. 예, 넓게 독서하는 겁니다. 뭐 이 책 저 책을 읽는 겁니다. 때로는 닥치는 대로 읽어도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다만 조금 더 성숙되어 갈수록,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1학년 아이에게는 오늘 생물학에 대한 책을 읽히고 내일 동물학에 대한 그림책을 보이고 그 다음에 내일 모레 체육과 관계된 만화책을 보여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중학교, 고등학교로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성숙되어 갈수록 수백 개, 수천 개의 그 분류체계의 어떠한 넓은 독서에서 점점 점점 분야를 좁혀갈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관심 분야가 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관심 분야는 그냥 책을 읽는 것만으로 안 됩니다. 취미 독서처럼 재미난 책을 읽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바로 이러한 박독서, 넓은 독서, 십진분류 독서, 그 다음으로 질을 높여가는 독서가 정독서입니다. 정독서는 정할정인데요. 세밀하게 읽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 관심 분야가 인문학이에요. 그 인문학 쪽에서도 철학이고 그냥 철학 쪽에서도 소크라테스라고 하는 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때 소크라테스에 대한 책을 여러 권 읽는 것입니다. 그 여러 권 읽어나가는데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글을 써가면서 읽는 겁니다. 요약해가면서 읽는 것이고 내 생각, 아포리즘을 만들어내면서 읽는 것이고 그리고 내 의견과 견해를 만들어 나가는데 독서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서의 첫 번째 단계는 취미 독서, 그 다음 단계는 학습 독서, 그 다음 단계는 연구 독서, 그 다음 단계는 기획 독서인데 박독서는 그냥 취미 독서 수준에 머무는 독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박이정에서 정독서는 학습 독서에서 연구 독서, 연구 독서에서 기획 독서로 나아가는 그러한 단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그런 석박사 과정으로 나가는 과정이 바로 이 취미 독서에서 학습 독서, 학습 독서에서 연구 독서로 나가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초중고에서는 거의 취미 독서입니다. 한 고등학교 정도 가면 이제 학습 독서를 하게 됩니다. 학습 독서는 누군가 연구하고 누군가 생각해낸 그 자료들을 배우고 익히는 겁니다. 대학까지도 마찬가지예요. 대학교의 포커스도 학습 독서입니다. 그러나 대학원부터는 연구 독서에 들어갑니다. 누군가가 알아낸 것만 내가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알아내는 바로 그 분야를 정하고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죠. 그래서 전문가라고 하는 것은 학습만 가지고 되지 않고요. 학습한 것을 발판으로 해서 새로운 분야에 누구도 알아내지 못한 것을 알아내기 위한 노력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이정 독서법을 통해서 목표하는 것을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아는 것에 힘을 세워나가는 동시에 그 과정 속에서 알아내는 역량, 알아내는 힘을 키워나가는 독서법이 바로 박이정 독서법입니다.
트리비움이라고 하는 말은 생소하지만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 그 지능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이 trivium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Trivium은 라틴어로 세 가지 길, 세 가지 배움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그 세 가지는 뭐냐면 문법, 논리, 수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저의 언어로 표현한다면 정보와 지식의 수용성, 그리고 정보와 지식의 논리성, 그리고 정보와 지식의 재창조된 지식, 지혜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이들한테, 자녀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들아, 우리는 독서를 하는 게 아니라 독서하며 trivium의 역량을 향상시키는 노력을 하고 있는 거야. 독서를 하면서 정보를 받아들이는 방법을 배우고, 독서를 하면서 기존 지식과 새로운 지식을 연결시키는 법을 배우고, 독서를 하면서 궁극적으로 누군가의 생각만 내가 받아들이는 학습이 아니라 나의 의견과 견해와 주장을 만들어내는 훈련의 과정, 바로 그것이 trivium의 역량을 훈련시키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회 교육에서도 핵심은 trivium의 역량을 훈련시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진리를 하나님께 선물 받았잖아요. 그런데 한 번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교회, 그리고 우리는 세상에 대한 그 배움, 아는 것의 질을 높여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잘 들어야 되고 잘 읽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것과 새로운 것을 연결시키는 이 일에 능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창조적인 생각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견해를 가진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매일 설교를 잘 들으려면 성경을 읽어야 되고요. 읽는 능력이 초기값이 돼야 됩니다. 독서를 잘한다고 모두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모든 하나님의 사람은 기본적으로 탁월한 독서가여야 됩니다. 독서를 잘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분별합니까? 독서를 잘하지 못하면 내 마음대로 성경을 해석하고 내 마음대로 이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교회 교육의 핵심은 trivium의 역량을 훈련시켜야 합니다. 기독교의 영성도 이 trivium의 올바른 성장과 변화 위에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호도애라고 하는 것은 1998년도부터 제가 써왔던 꿈 이름입니다. 저의 vision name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호도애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라고 할 때 길에 해당되는 헬라어 호도스고요. 그리고 사랑의 한자를 합성해서 만든 사랑의 길입니다. 예수는 진리시죠. 그리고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는 진리도 아니고 진리로 사람들을 인도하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러한 샛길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에 우리에게 지상 명령을 주셨잖아요. 가르쳐 지키게 하라. 뭐를요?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여러분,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을 많이 이야기해 주거든요. 거룩하지 않은 우리에게 거룩하라. 그리고 의롭지 않은 우리에게 의롭다 말씀하셨어요. 가르쳐 지키게 하는 일 쉽지는 않지만 이 사랑의 길, 진리로 향하는 작은 샛길이 되기 위한 그런 노력과 발버둥을 치는 과정이 바로 제가 책을 쓰는 과정이고 목회 현장이고 끊임없이 평생 학습자로서 노력해가는 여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호도의 도서관은 책을 통해서 세상과 소통하고 사람과 소통하면서 하나님을 알고 세상을 알고 나를 알아가는 어찌 보면 청지기로서의 역할을 감당해 가기 위한 저의 사역의 필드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지체들입니다. 제가 인간지능에 담은 이야기가 아까 독서법의 전체상을 담았다고 이야기하지만 독서법의 모든 것을 담은 것은 아닙니다. 이 책을 보시는 여러분도 독서법에 대해서 문외한도 아니고요. 초기값이 없는 분들도 아니에요. 말씀드리지만 저에게 하나님께서 마음의 소원을 두고 준비시키신 그 5%의 내용을 이 책을 통해 여러분이 가져가실 수 있다면 벌써 하나님이 준비시킨 95%와 이것이 연결될 때 대폭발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변화와 성숙을 이루어 나가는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이 부여해 주신 이 인간지능, 바로 이 부분을 우리가 더욱더 강화시켜가기 위한 노력을 한다면 이것만큼 영적인 노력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변화와 성숙을 이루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것과 중요한 것과 먼저 할 것을 알고 준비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인간지능 독서법이 여러분에게 좋은 수단과 방법이요 친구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져봅니다.